엄청 기가 세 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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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티비에서만 봐도 야수? 이런 느낌? 뭐 이분은 어때요?
나훈아 선생님은 보석으로 태어났어요. 사람들에게 나의 이쁜 걸 항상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어. 보석은 물로 닦아줘야 돼요. 항상. 물로 닦아줘야지 반짝반짝반짝거리는데 보석에 큰 물이 들어와 있어서 나를 최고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음. 아, 평생?
평생.
대단하신 것 같아. 보통 대운이 육십이나 칠십에서 거의 끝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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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분은 가지고 태어난 에너지 자체가 기운이 넘쳐 흐르기 때문에 사람은 기운만큼 사는 거예요. 평생 가. 이분의 끼 아무도 못 쫓아가죠. 나이가 들어도. 한 여자가 이 분에게 오래 있지 못해요. 이유가 여자들은 사주에 너무 많은데 오래 있으면 이 여자가 집안의 화근이 돼요.
아,
화근이 돼서 나를 힘들게 해. 결혼하지 마시고 세상의 모든 여자가 내 여자다 라고 생각하고 사시면 돼요.
연세가 일흔셋인데
아니야. 십오 년 더 써. 음, 기운 좋아. 음, 음.
아직도 여자 얘기를 할 만큼
아직도 여자들이 드글거려.
아, 대단하시다.
그런 기질이 있으니까 막 여자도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지?
<laughs> 나는 그게 궁금해.
<laughs> 음.
젊은 사람들하고 이십, 삼십 대하고 아직도 공유를 할 수 있는
음. 음. 이 교, 공유할 수 있다. 그거, 아, 그거 좋은 질문이에요. 나훈아 선생님이 태어난 계절이 정월이에요. 정월은 봄의 시작점이거든요. 봄이란 것은 새로운 시작과 아지랭이 같은 희망, 새로움 이런 걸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나이든 맞출 수 있고 어디 가서든 사람들한테 새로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모든 사람이 좋아하게 될 겁니다.
음, 만일에 나훈아 선생님이 예능을 나온다.
음, 음, 음.
그럼 히트겠네?
어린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예능을 나가도 충분합니다. 저는 신비주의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너무 여자들이 많이 따라다녀. 나훈아 선생님 차 밑에 지피에스 붙여놨을 것 같아.
<laughs> 누가?
우리 엄마인가? <laughs> 향후 한 백 년 사이에는 아이돌 그룹이 아무리 세상을 지배해도 이 정도 그릇의 기운은 찾기 힘들 것이다. 우리나라의 보배죠. 나훈아 선생님하고 비티에스의 콜라보 멋있네. 이거 한 방으로 그냥 세상은 끝나. 나훈아 선생님이 지금 태어나셨으면 비티에스급으로 가신다니까.
음, 총평을 먼저 한번 해주세요.
임영웅, 용광로 잘 녹인다. 많은 여자들이 녹아날 것이다. 큰 불을 일으키죠. 불나듯이 이렇게 퍼져나가듯이 그런 사주예요.
용광로예요?
너무 강한 불길이 금이 녹아나고 있어요. 힘이 없는 금이. 그래서 아버지 자리가 굉장히 약할 것이다. 용광로에 큰 나무가 쌓여 있으니 그 나무는 엄마. 엄마가 임영웅 씨의 인생에 많은 영향을 끼쳤을 것이다. 그런데 과열된 용광로에 나무가 계속 들어가면 폭탄이 터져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어머니는 임영웅 씨의 인생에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이 좋다. 한데 사주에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어딜 다녀도 어머니는 항상 이렇게 지켜보고 계실 거다. 그게 좋은 건 아니다.
뭐 아버지도 보니까 일찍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그, 음, 고생했죠.
어릴 때 고생을 많이 했겠어. 마음도 많이 다치고 했겠어.
고생했겠죠. 고생했겠죠.
엄마가 어쨌든 애지중지
어머니가 옆에서 케어를 하는데 세상으로 나갔다면은 이제 어머니보다는 자기를 위해서 살 때가 됐다. 어머니는 어머니 사실 만큼 능력 있는 자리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
걱정을 많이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엄마,
불효하라는 건 아니에요. 너무 불꽃이 큰 사주기 때문에 잘못하면 사방이 불이 나겠죠.
제가 돼?
그렇지. 물이 뭐야? 명예예요. 명예에 실추될 일을 하면 안 돼요.
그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 거예요?
일단 기부하고 자선 공연도 해주고 돈의 목적이 아닌,
덩그러니 너무 돈 돈 돈 돈 하지 마라.
그렇지, 다 없어져. 검은색, 흰색의 포인트로 항상 스타일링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흰색이 매우 중요해요. 흰색이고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메탈스러운 옷, 반짝이 옷인가? 뭐 이런 것들. 시계도 큰 거 하나 딱 차고.
아유, 우리 어머니도 또 시계 보내주시는 거 아니야?
<laughs> 저도 보내주셔도 되는데.
<laughs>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들어오면 저희가 십시일반 모아서 시계 하나 해드릴게요. 뭐가 그렇게 어머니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
음, 음.
나훈아 선생님의 그 야성미화는 그치 그치.
정반, 음, 그렇지. 도시남자 같이 생겼죠, 그죠? 음, 음. 나훈아 선생님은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 어, 어, 그렇지, 도련님 하는 스타일이고.
임영웅 도련님인가? <laughs>
<laughs> 나훈아 선생님하고 임영웅하고의 공통점은 능력이 뛰어나서 큰 무대 위에 서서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지만 다 사그라질 수 있다. 열심히 일하셔서 모은 돈인데 어느 정도는 지키셔야죠.
임영웅.
임영웅은 사람들 돈 빌려주거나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어머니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아, 이런 말 하면 좀 뭐한데 뭐 말할 건 말해야지. 어머니 옆에 있으면 문제점이 생겨요. 임영웅 씨는 일찍 결혼하면 안 돼요. 사십 넘어서 결혼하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십 이후에 와이프 자리와 재물 자리가 탄탄하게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어. 음.
임영웅한테 여자는 어떤 자리예요?
금이라는 건 재물도 되고 여자도 되고 아버지도 돼요. 결혼을 하시면 와이프가 금자리이기 때문에 매우 밸런스를 잘 맞추셔야 된다. 물 많은 여자,
구체적으로는 없을까요? 티비?
겨울에 바다로 태어났다든지 가을에 바다로 태어났다든지.
음.
그렇지.
겨울바다는 되게 센 사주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지. 원자력 발전소들이 큰 바다 옆에 있잖아요.
음.
원자력 발전소가 용광로잖아.
음.
그렇듯이
그러니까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게 좋다.
그게 궁합입니다.
장모나 장인어른 복이 있어요?
음. 자수성가. 누구도 도움 없이 자기 스스로 개척한다.
임영웅은 어디에 사는 게 좋아요? 지역?
물기인데 서울 시내면 용산구 제일 좋아요. 일산, 강서구, 인천, 송도, 송도 앞바다 좋네요.
아, 송도 바다 근처.
음, 음, 음. 만약에 강남에 산다면은 금이 중요하니까 은행 옆에, 큰 구청 옆에 이런 데 사셔야 좋아요. 아니면 큰 지하철, 금덩어리 지나가는 지하철역 근처. 음.
임영웅 광고 이제 많이 찍잖아요.
음.
아이템들을 선택을 할 때,
맞는 게 있죠. 맞지 않는 게 있고.
어,
일단 가구, 석유 제품, 화학 제품 이런 건 안 맞죠.
어.
맞는 게 뭐야? 금, 뭐 자동차 선전, 코레일 홍보대사, 여행사, 뭐 제주도 홍보대사 이를 뜻이 여행과 물과 그렇지, 그 따봉이지.
관광 홍보, 정수기 광고 이런 것도 좋은 거네. 청운아 입사 하고 있잖아.
아, 자동차, 뭐 조선, 철강에 관련된 것들, 은행도 됐지, 돈 관련된 거.
근데
내년엔 더 많이 들어온다?
와우. 광고주들도 참고하면 좋겠네.
그럼
그래야 서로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거네.
오케이. 음.
시계 광고 이런 거 괜찮겠네.
괜찮지. 큰 시계, 롤렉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현대 자동차에서 해주세요.
응. 커피 광고는 어때요?
물이잖아. 커피 good. 설렁탕도 해도 되겠네.
<laughs> 아, 비비고에서 설렁탕 나오는 거.
어, 그렇지. 그런 거 하는 거야.
아, 참고하세요, 영웅씨.
어, 어, 오케이.
어, 그런 게 도움이 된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나훈아 선생님이 광고를 한다.
하실 분은 아니잖아?
그 임영웅 성격은 어때요?
불같다. 어.
얌전하게 생겼는데.
임영웅은 독해요. 겉으로 보면 유하지만 속 안에 나는 이걸 해야 된다라는 자기의 이런 게 있어요. 고생을, 독종이라보다는 초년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알아.
독종? 자기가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그런 게 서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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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확실히 서 있어.
우리 어머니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음.
팬 관리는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요?
팬 서비스를 한다. 물이 중요하다 그랬죠?
음.
어디서 해야 돼? 물 근처에서 해야죠. 호텔을 잡더라도 여의도 물 중간에 있잖아. 강남은 뭐야? 불의 기운의 극점이죠. 강남에서 하면 안 돼.
콘서트 이런 거를 바다 근처에서 하는 거, 선상에서 한다든지.
음. 그렇지. 그렇지. 매우 좋죠.
공식 팬클럽 이름이 영웅시대래요.
영웅시대 좋네.
선생님은 팬카페 만들면은 뭐라고 만들?
별별.
없어 보이는데.
<laughs> 뭐 무당파지 뭐 우리는.
<laughs> 그래도 나는 어.
임영웅 씨는 다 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어떤 장르도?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다재다능해요. 음.
배우를 한다든지.
아, 가능해요. 다 가능해.
진짜?
어, 자기가 원한다면 다 가능해, 이분은. 그냥 시작점이 전통가요일 뿐인 거예요.
어.
필 좋아요. 느껴지는 필이 이렇게 싹 오잖아.
신곡 발표 어느 달에 해야지 좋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좋다. 아, 당연히 달의 운이 있죠. 해의 운도 있고.
일 년 열두 달 중에 몇 월에 신곡 발표를 해야 더 좋으냐?
몇 월? 그럼 봐야지. 양력 사월?
임영웅?
음, 양력 사월이거나 십일월, 십이월, 일월.
빵 터진다?
이미 신곡 나오기 전에 터져요. 내년엔 두 분 다 방구만 껴도 터진다.
와우.
음.
나훈아 선생님하고 우리 임영웅 씨한테 이십일 년 덕담 한마디.
음. 음. 아, 나훈아 선생님은 우리 역사의 가장 마지막 스타 중에 한 분이 아니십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가능하시면 자주 무대에 나오셔서 기운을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 영웅 씨, 명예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인생의 설계도를 잘 그리셨으면 합니다. 전통가요를 임영웅 씨를 보고 하고 싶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롤모델이 되셔야죠. 큰 별들이 되셔서 세상을 기쁘게 해주세요.